바라는 것이 모두 이루어지는 곳, 그곳으로 함께 가요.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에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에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누리도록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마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어, 두 번째 목적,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의 어, 한 과고요. 십팔 과 삶을 함께 경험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어, 목적 이끄는 삶 열여덟 번째 시간을 같이, 같이 하겠습니다. 삶은요, 공유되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공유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공유 경제, 어, 뭐 이런 단어가 많이 있는데, 공유 자동차, 공유 부엌, 공유 사무실 <laughs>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공유가 뭐죠? 같이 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삶을 경험하기를 바라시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어, 공유된 경험들을 교제라고 얘기합니다. 교제. 하지만 오늘날 이 단어는 성경적인 의미를 거의 상실했습니다. 이제 교제는 가벼운 대화를 나누고 좀 함께 어울리고 음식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는 의미로 좀 많이 축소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 이렇게 얘기하죠. 이 시간 이후에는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남아주세요. <laughs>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과 시간입니다. 남아주세요. 이렇게도 얘기하지요. 아, 하지만 진정한 교제는 예배에 참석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교제는 함께 삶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것에는 이기적이지 않은 사랑, 진실한 나눔, 실제적인 겨-, 섬김과 희생적으로 서로에게 베풀고 서로에게 위로를 주는 것을 포함한 신약에서 발견할 수 있는 모든 서로, 서로에 대한 명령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제에 있어서 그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 작은 단위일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더 친밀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큰 그룹으로 교제하면요, 어, 이야기도 못하고 자기 차례에서 충분히 대화를 나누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명, 네 명, 세 명 이 정도, 두 명은 아니고요. 두 명도 좋지만 세 명, 네 명, 다섯 명 정도의 무리와 함께 교제하면, 어, 더 좋다는 거죠. 예수님도 소수의 제자들을 두고 사역하셨는데 많은 예수님에게는 많은 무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제자 무리가 또 있었고요. 그들, 어, 그 제자들 중에 열두 명이 또 선택이 됐고요. 그 열두 명 중에 또 세 명하고도 세 명하기 선택이 돼서, 어, 교제를 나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소그룹은 열두 명 이상이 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의 몸에서 몸처럼 여러 작은 세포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몸의 생명은 그 세포에 담겨 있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내에 여러 소그룹에 참여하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성교회 모임, 남성교회 모임, 어, 하는 것이 바로 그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그룹을 또한 어, 남성교회, 여성교회뿐만 아니라 속회라고도 이야기해요. 감리교는 속회가 발달된, 어, 가장 기본이 된 전통 있는 예, 어, 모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여러 소그룹 안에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가정에서 모이는 속회도 있고요. 주일 학교 모임도 그렇습니다. 성경 모임도 그렇고요. 어, 뭐 큰 모임이 아닌 바로 이러한 소그룹에서 진정한 공동체가 형성, 형성이 돼요. 교회를 배라고 생각하면, 생각할 수 있다면, 어, 소그룹은, 어, 그 안에 있는 작은 방들, 아니면 뭐 구명 보트들, 뭐 이런 이 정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소그룹으로 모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엄청난 약속을 하셨어요. 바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보통 이거를 우리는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있는 곳부터 우리는 교회라고 얘기하고요. 그것을 우리는 교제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공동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공, 어, 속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어, 교회 학교나 또, 어, 교회 예배가 끝나고 모이는 모임이나 성경 공부 묘, 어, 어, 모임들이 외면에 굉장히 치중합니다. 아, 진정한 교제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하라, 어, 그런 것들을 전혀 모릅니다. 어, 진정한 교제와 그렇지 못한 교제의 차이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진정한 교제는 사람들의 진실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진정한 교제는 피상적이고 어떤 표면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진실해요. 아주, 어, 깊은 나눔이 있어요. 어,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진실할 때, 진실하게 이야기할 때 그것이 가능해지죠. 어, 상처를 나누고요. 감정을 표현하고요. 실패를 고백하고요. 의심을 보이고 두려움을 시인하고 약점을 깨닫고 기도를 부탁해요. 이러한 진실함을 어떤 교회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데 진실하고 겸손한 분위기 대신에 굉장히, 어, 가식적으로 대하는 것들을 보이고요. 본래 모습을 숨기고요. 자기 방어를 해요. 또 가식적인 친절을 베풀지만 얕은 대화를 해야죠. 자기 속에 있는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나의, 나를 공격하는 공격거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렇게 소그룹 안에서 경계를 해야 되고 또, 어, 그 소그룹 안에서 자신의 부끄러운 걸 드러내지 못하면, 어, 결국에는 그 소그룹은, 어, 죽는 거예요. 우리가 에스엔에스라고 하죠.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인데요. 거기에서는 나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나쁜 모습은 보여주지 않아요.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laughs> 모습을 보이지, 어, 나의, 어, 나, 어, 좋지 않은 모습 보이지 않아, 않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만난 사람들은 우리는 공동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예, 트윗이나 뭐 이런 데 에스엔에스에서 뭐 만난 사람들은 우리는 공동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것들을 드러내 보이는 사람, 드러내 보이지 않거든요. 예. 어, 뭐 자기 다 잘났다고 생각하죠. <laughs> 우리의 삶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진정한 교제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은 친밀함이 어둠 속에서 어, 어, 생겨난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기득권, 뭐 어떤 카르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친밀한 것들을 가지고서 어, 이득을 보려고 하는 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십니다. 어, 진정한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공동체는 우리의 상처나 잘못이나 두려움이나 실패, 실수를 숨기기 위해 어, 어둠을 이용하지만 어, 빛 가운데로 어, 우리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세상은 그렇게 하지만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빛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개방하고 우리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상처, 잘못 이런 것들을 막 가리려고 어둠을 이용하지만 세-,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진실한 것은요 굉장히 위험해요. 제가 뭐 잘못한 거, 잘못한 거에 대해서, 내가 실수한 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이요, 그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용기가 필요해요. 겸손해야 돼요. 어, 노출, 어, 거부, 다시 상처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에 직면하는 거예요. 어, 이런 위험을 감수할 수 있을까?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겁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나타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어, 맞아요. 내가 끙끙 앓고 있는 것을 말하면요, 병이 나아요. 네. 옛날에 이런 그 전설 속의 동화가 있잖아요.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인데 그걸 얘기하지 못했고 끙끙 앓다가 대나무 속에, 대나무, 어, 숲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하다가 병이 나았다잖아요. 예. 그리고 그게 더 이상 소문이 막 퍼져갖고 더 이상 안 되니까 이 왕도 그거에 대해서 인정하고 이제 왕도 병이 나았다잖아요. 그러니까 속으로 끙끙 앓는 것들이, 상처가 우리를 더 곤게 하는 거예요. 비밀은 우리 아이를 아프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그, 마찬가지예요. 어, 제 아내한테 제가 무슨 잘못된 생각이나 나쁜 생각이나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면 아내한테 고백을 해요. 아, 여보, 내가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하는 말하는 그 순간에 내 마, 제 마음에 평안을 얻더라고요.
예. 두 번째는 진정한 교제를 통해 사람들은 상호 의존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주고받는 것에, 어, 것을 우리는 상호 의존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어, 지체들이 서로 같이 걱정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상호 의존은 교제의 핵심입니다. 어, 관계를 형성하고요, 책임을 나누고요, 서로를 돕는 게 상호 의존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 자기 일을 하나님께 사실대로 아뢰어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 모두가 누군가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우리를 격려해주면 어, 믿음을 계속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상호간의 책임, 격려, 섬김, 그리고 존경에 대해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아, 신약에는 서로에게 또 서로를 위해 살라고 명령하는 표현은 한 오십 번 이상 등장하는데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화평을 도모하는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씁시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실은. 예, 어떤 사람이 뭐, 어, 갑자기 실직을 하고 어떤 사람이 갑자기 무엇을 하고 그러면요, 내가 그것을, 어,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발버둥 칠 수는 있지만 그걸 다 책임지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책임질 수 없어요. 혼자 도와줄 수 없어요. 그래서 공동체가 있고 공동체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노력해야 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통해, 어, 돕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진정한 교제를 통해 사람들은 공감할 수 있습니다. 공감한다는 것은 충고를 하거나 아니면 빠르고 표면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공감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참여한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고통스러웠잖아요. 근데 왜 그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스럽게 돌아가셔야만 했죠? 오늘 우리 인간이 죄 속에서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어? 고난당하고 있는 모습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공유하시기 위해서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게 우리는 공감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공감한다는 것은 나는 내가 겪고 있는 것을 알아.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이 이상한 게 아니야. 잘못된 생각이 아니야. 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감정이입한다고 하는데, 어, 성경적인 단어가 이제 공감이라는 건데, 골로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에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감을 통해서 두 가지 근본적인 필요를 채울 수 있는데요. 즉 이해받고 감정의 정당성을 확인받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방의 감정을 확인해주고 이해해줄 때마다 우리는 교제를 쌓아가고 쌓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쌓아간다는 건 뭐냐면 신뢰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문제는 우리가 때때로 너무 급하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공감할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실-, 자녀들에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이, 어, 뭔가 이야기하고 아빠 이게 필요해, 아빠 이게 힘들어, 아빠 이게, 예, 그러면은 제가 안타깝게도 바로 즉시 아이들한테 해결책을 얘기해 주려고 하는 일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또, 아, 우리 성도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듣고 아 그렇군요, 아 마음이 아프네요. 그것보다는 아 빨리 잘 되고 싶어, 아 그 저분들이 빨리 고침 받고 싶어. 그래서 근데 제 말속으로 제 말로 막 공감해 주는 척하고서 자기 제 자랑, 자기 잘난 체, 자기 자를, 아, 자를 드러내고 아니면 이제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하고 하는 것들을, 어, 제가 갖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공감할 시간을 갖지 못하게 되죠. 때로는 스스로의 상처에 너무 묶여 있어요. 이걸 우리는 자기 연민이라고 하는데, 어, 그것은 아유 그래 나도 그렇지 뭐 이런 건데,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을 메마르게 하는 거예요. 예. 아유 그래 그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교제는, 교제는 여러 단계가 있죠. 각 단계에는 각각 다른 시기에 적용돼요. 먼저는 나눔의 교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하는, 어, 공부하는 교제가 또 있어요. 또, 어, 조금 더 단계를 가면 섬김의 교제가 있고요. 어, 또 마지막, 어, 단계, 어, 단계는 함께 고통을 나누는 교제죠.
이게 고통은요, 서로의 십자가를 져주는 거예요. 함께 짐을 져주는 거예요. 이 단계를 이해할 때, 어, 비로소 예수님의 마음을, 어, 알 수 있겠, 알 수 있어요. 이 단계를 이해할 때 믿음으로 인해서 죽고 멸시당하고 순교당하는, 어, 이들이 나타나게 되죠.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말해요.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가장 필요할 때는 심각한 위기, 깊은 슬픔, 그리고 의심의 상황을 지날 때입니다. 상황이 악화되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려고 하는 바로 그때 믿음의 친구를 가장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요. 우리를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멀게 느껴질 때에도 소그룹 안에서는 그리스도의 몸이 실제로 존재하고 가시적으로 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이 고통받을 때 가장 필요로 했던 거예요. 친구들은요, 욥의 친구들은 그가 고통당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너가 잘못한 거야, 너가 회개해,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욥은요, 그걸 원한 게 아니라 내가, 어, 내가 그래 실패하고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을 좀 알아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친구들은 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되죠. 예. 어. 그래서 고통당하는 친구를 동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무시하는 것이라고 어, 욥기서 육 장 십사 절은 말하는데, 어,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을 어, 공감하는 거, 공유하는 거, 그건 참 그리스도인의 좋은 덕목이죠. 또한 어, 네 번째는 진정한 교제를 통해 사, 사람들은요, 자비를 경험해요. 자비란 말이 뭐예요? 자비. 덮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안아주는 거예요. 교제는 은혜의 장소인데요. 이곳에서는 우리의 실수가요, 드러나지 않고 덮어져야 해요. 덮어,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이 왜 경계하냐면요, 내 실수가 바깥으로 나가서 나의, 어, 나를 공격할까봐, 공격할까봐 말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어, 그 며칠 전에 이제 우리 전두환, 전두환 씨, 광주 학살의 주범 전두환 씨의 아들 전재용 씨가, 어, 극동방송에 나와서 이제 그 김장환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는 일이 있었는데, 어, 목회자가 되겠다고, 자기가 실수하고 완전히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죄인으로 어, 취급받아야 하는 어, 죄인과 같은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감옥에서 어, 자기를 불러주신 것을 경험했다고. 그래서 이제 목회자의 길로 가겠다고 딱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수많은 화살이 그 사람에게 덮쳐왔어요. 야, 너 같은 놈이 목회자 하면 난 천국 안 가. 어, 아유, 개독했네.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그러면 목회하고 싶겠어요? 아, 저 같아도 안 하고 싶겠어요. 근데 어, 그가 그렇게 드러내는 것들은 뭐냐면 자기가 잘못했단, 어, 잘못한 삶을 살았다는 거에 대해서 어, 용서를 구하는 측면이었던 거예요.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공격하죠. 네. 근데 진정한 교제는 어, 실수가 드러나지 않고 덮어지는 거예요. 그래, 그럴 수 있습니다. 교제는 자비가 정의보다 강할 때 일어납니다. 우리는 모두 자비가 필요해요. 이는 우리 모두가 흔들리고 넘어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정의롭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정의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의로운 사람들은, 정의, 나는 정의로워, 어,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들의 가장 큰 약점이 여기 있어요. 정의를 부르짖으면 거기에서 끝나는 거, 어, 거기에서만 끝나면 안 되고요. 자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비를. 또 무조건 덮으란 얘기가 아니에요. 또. 예. 세상 가운데 자기의 죄책감을 그리스도 앞에 어, 가지고 나와, 나와서 용서받지만 또 세상 가운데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노, 노태우 대통령 아들이 있거든요. 노태우 대통령. 그 사람도 전두환 대통령 아들하고 비슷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근데 이 사람이 아버지가 잘못했습니다 하고서 그, 어, 망월동, 오일팔 망월동 묘지에 가고 엎드리고 고개 숙이고 용서를 빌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장면들도 분명히 있어야죠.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어, 우리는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서로에게서 그것을 받을 줄도 알아야 해요. 아, 고린도전서 후, 아, 고린도 후서 이 장 칠 절에 우리는 비밀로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려고 영세전에 미리 정하신 지혜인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용서 없이는 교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누가 우리에게 누구에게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십시오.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괴로움과 분노가 교제를 어, 핵심부터 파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한 죄인이기 때문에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면 때로는 의식적으로 그리고 때로는 무의식적으로 서로에게 상처를 줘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보여주신 자비의 모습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동기가 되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 이상의 용서는 구하지 않으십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상처 줄 때마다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나의 에너지를 복수하는 데 쓸 것인가 아니면 <laughs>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쓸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우리는 할 수 없는데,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용, 신뢰와 용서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비를 베푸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주저하고 있어요. 용서는 과거를 잊는 거예요. 신뢰는 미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용서는 상대방이 그것을 구하든 구하지 않든 바로 하는 것이고요. 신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만일 누군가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상처를 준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용서하기를 바라시지만 그를 바로 신뢰할 것을 기대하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또한 그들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상처를 주도록 내버려 두는 것도 원치 않으세요. 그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신뢰를 다시 쌓기에 가장 좋은 것은 격려한 믿음을 보여주는 소그룹 안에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어, 진정한 교제에 헌신되어 있는 소그룹에 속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유익은 굉장히 많아요. 그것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일부예요. 이천 년 동안 그리스도인들은 교제를 위해 정기적으로 소모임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매주 속회 모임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 이 속회 모임을 하지 않으면요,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잘 몰라요. 그냥 주일예배 한번 딱 드리고 나서, 아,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 하나님께 속했어, 나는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있어 라고 사람들은 느끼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다음 장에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겠지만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끝났습니다. 우리 삶을 떠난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다른 누군가와 더 진실한 관계를 맺기 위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해 봅시다. 어, 우리 한 가지 일 뭐 할 수 있을까요? 기도해 주는 거, 또 전화해 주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기도하고요. 주기도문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진정한 교제가 우리 교회 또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제가 정말 깊은 교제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 사랑하는 이들 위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